자, 유아 안녕하세요, 티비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이제 삼월 이십일일 화요일 업데이트 사전 안내 영상입니다. 자, 근데 딱 한 줄만 있어요, 님들. 종료 예정 이벤트와 이십팔 일 거, 심지어 이 주 뒤에 업데이트 사전 안내가 지금 나왔는데, 삼월 이십팔일 화요일 다다음 주에 업데이트 점검 후 혼돈의 균열에서 획득한 아크람의 예언 수량이 증가할 예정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근데 음, 내용 자체가 없잖아요. 근데 다음 주에 내용 자체가 없으면 그 밸런스 패치나 이런 부분만 있고, 있고 패키지 추가만 한다는 소리잖아요. 그쵸, 님들? 그럴 가능성이 크잖아요. 근데 지금 이런 또 중요한 시기 때 얼마 예전에 비하면 유저도 많이 줄었잖아. 근데 솔직히 게임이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그쵸? 어, 많이 줄었잖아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지금 많이 중요한 상황입니다. 왜냐? 자, 삼월 십팔일부터 이십일까지는 모바일 게임은 아니지만 피씨 게임인데 디아블로포 얼리 액세스 오픈 베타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디아블로가 정식 오픈 유월 육일 전에 어, 이렇게 또 오픈 베타 기간이 있고요. 이틀 동안. 자, 그리고 이십일일 날 다음 주 화요일 날 검사 점검 날에 아케이지 워, 이제 카카오게임즈 아케이지 워가 정식 출시를 합니다. 예. 그쵸? 그리고 이거 보시면 이렇게 시기가 지금 아크람 예언 수량이 이제 증가하는 이런 패치가 이십팔일 날 있잖아요. 그쵸? 근데 혼돈의 그림자라고 저번에 잠깐 유출이 됐었잖아요, 그 명칭은. 근데 그 장비 강화를 삭제한 이유가 지금 가만 생각해보면 왜 밀었냐? 신작 엠엠오알피지가 이렇게 쏟아질 때 검사모는 뭐 새로운 컨텐츠 업데이트보다는 그냥 그 강화 관련된 업데이트만 해서 사람들의 약간 좀, 어, 혼란을 줄 수도 있는 그러한 패치잖아요. 그쵸? 왜냐면 남들은 강화가 잘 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안 되는 사람도 있단 말이야. 그 안 되는 사람은 거기서 현타가 느껴져서 게임을 쉬거나 아예 접어버린 사람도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럼 그나마 있던 유저도 더 빠져나갈 가능성도 있단 말이야. 유저, 유저 이탈 방어형 카드 안 쓰니, 안 쓰나. 근데 예전에는 그거 진짜 잘했거든요. 그러니까 해자 이벤트다 이러면서. 근데 이제 오 주년이 끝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당연히 또 이벤트가 없을 수는 있어. 없을 수는 있는데 그래도 시기가 지금 어, 최소한의 있는 유저라도 좀 막아야 되는 시기가 아닌가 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서 이걸 한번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예. 그래서 이십일일 날 아케이지 워 카카오게임즈에 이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는 디아블로포 오픈 베타, 오픈 베타가 이제 또 이어집니다. 이틀 동안. 자, 그리고 삼십일 날, 삼십일이면 프라시아 전기가 나와요. 넥슨에. 어, 이십일일 날이랑 이십팔일 날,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점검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십팔일 날 좀 업데이트가 일단 요거 한 줄밖에 없어. 이때도 중요한데.
근데 다음 주에 밸런스 패치가 또 괜찮으면 또 분위기가 그래도 나름 조금 진압이 될 수도 있어요. 그쵸? 근데 결국 밸런스 패치도 딱히 크게 없고 그냥 패키지만 추가한다 이러면 일반 유저 입장에서는 야, 우린 이제 버린 게임인가 또 생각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오 주년이 지나서 얼마 안 됐지만, 근데 오 주년도 약간, 약간 아쉽다고 하신 분들은 분명 있는데 보상 자체는 진짜 괜찮았거든요. 근데 그런 분위기란 게 있잖아. 근데 사 주년이랑 비교하면 조금 더 조용한 분위기다 이렇게 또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 있는 거 보면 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피씨 검사는 공원도, 공원도 이벤트를 해주고 모바일은 버리고 뭐 이벤트 하고 있나요? 피씨 검사는 지금? 그래요? 그리고 예, 종료 예정 이벤트가 오 주년 트로피 돌파 이벤트, 오 주년 선물 마켓입니다. 요거 요거 일단 당첨자 발표됐죠, 님들? 오늘 어, 당첨자 발표됐습니다. 이거 여기 보시면 어, 아, 이벤트가 여기, 예, 당첨자 안내. 선물 마켓 두 번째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 백이십팔 기가, 이렇게 또 아이패드 에어 이백오십육 기가, 꼬마요정 프로 에어팟 프로 이 세트, 아 프로 투 세트, 하프 쿠션 인형, 뭐 크리오 쿠션 인형 등 이렇게 있고요. 저는 일단 없습니다. 예, 아쉽네요. 음, 저는 일단 없네요. 애플님 어서 오시고. 와, 네, 에이치피 게이밍 노트북. 와, 좋겠다 진짜. 에어팟이라도 됐으면 좋았을 텐데 전 없네요. 역시나. 음, 문화상품권도 없고요. 예, 없습니다. 까비. 혹시나 본인이 당첨돼 있을 수도 있으니까 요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예, 한번 확인해 보시고. 어, 그리고 보면 음, 이제 프라시아 전기까지 나왔다. 그러면 또 나올 게 있어요, 님들. 엠엠오알피지 출시 예정에 나이트크로우라고 이제 위메이드 나이트크로우가 어제 영상이 떴거든요. 어, 근데 아케이즈워나 프라시아 전기는 개인 거래가 안 되고요. 나이트크로우는 개인 거래가 가능하대요. 그래서 쌀먹분들이 있다면 나이트크로우가 조금 나중에 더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제 공개된 영상 중에 일부분 이제 클래스의 활이랑 단검 이제 영상을 한번 간단하게 보고 나이트크로우에 대한 그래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M R 그러니까 모바일 게임 중에선 언리얼 파이브가 최초로 도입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게임이 어, 언리얼 파이브가 약간 오딘 느낌 나더라고요. 예, 그치. 이게 요렇게 이게 사전 예약이고 하나 더 있어, 님들. 하나 더 보여드릴게. 요걸 보면 되겠다. 한손검.
영상보다 실질적으로 그래픽이 더 좋을 수도 있어. 약간 요런 느낌인데 익숙한 유아이죠, 님들, 그쵸? 익숙한 유아이지? 어. 레벨이나 공방이나 익숙하잖아요, 그쵸? 야, 근데 그래픽이 확실히 어우 잘 나왔다. 근데 의왕님 어서오세요. 요런 느낌. 그러니까 결국은 어 요것도 그렇고 요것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리니지 like는 맞아요. 리니지 like는 맞는데 그 리니지 like 중에서도 뭐가 더 혜자냐의 싸움 아닐까요? 예. 어차피 과금이 없을 순 없는 거고 다 있는 거고 그 중에서 그나마 제일 재밌는 게임 아마 유저분들이 찾아서 하지 않을까. 근데 쌀먹분들은 나이트크로우를 많이 하지 않을까 이렇게 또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또 시기적으로 지금 중요한 시기에 검사원은 업데이트 사전 안내가 이거 한 줄이어서 좀 아쉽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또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사전 안내에서 안 나왔던 내용들이 또 이제 다음 주 이십일일 날, 이십일일 날이랑 이십팔일 날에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업데이트 사전 안내 영상 깔끔하게 마무리하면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